네, 반갑습니다. 수익남입니다. 지난 사 년간 비트코인이나 이더리움 같은 시총 상위 종목과 함께 오르지 못한 엑스알피를 두고 죽은 암호화폐라고 해야 한다는 사람들도 나오고 있는데요. 최근 바뀐 엑스알피의 가격 움직임과 기술 지표를 보면 이런 얘기는 진짜 성급한 판단이라는 걸 알 수 있습니다. 엑스알피의 급등 가능성을 강력하게 암시하는 패턴이 관측됐기 때문인데요. 잠시 후에 리플 가격 전망에 대해 더 자세히 알려드리겠습니다. 지금부터 채널 고정입니다. 저와 함께 하시면 시장이 오르든 내리든 꾸준히 높은 수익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코인으로 부자가 되고 싶습니까? 그거 생각보다 어렵지 않습니다. 오늘부터 한 가족 되실 분들은 망설이지 마시고 지금 바로 구독과 좋아요, 영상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시장이 상승을 이어가는데요. 이럴 때 금리를 올릴 것도 아니면서 꼭 초치는 인사들이 있습니다. 조심하라는 정도로 생각하시면 되겠고요. 계속 내렸기 때문에 시장은 당분간 기술적 반등 구간을 이어갈 겁니다. 근데 반등할 때 제일 강하게 오르는 종목이 뭐였던가요? 밈코인하고 에이아이 테마죠. 밈코인은 올해 상반기에 가장 수익성 높은 부문으로 뽑히기도 했고요. 에이아이도 삼 위에 올랐습니다. 밈코인 좀 보세요. 얼마나 잘 올라오나. 지금은 역시 밈코인이 대세입니다. 개별 종목으로는 저점 만들고 반등하는 낫코인이 소각호재까지 더해져서 좋아 보이네요. 하지만 제가 거래소별로 이렇게 매일 엄선해놓고 업데이트 가면서 상승기에 오십 배, 백 배로 오를 보석 같은 종목들이 아주 잘 오르는데요. 많이 오른 건 무려 백오십 퍼센트 상승 중입니다. 이거 우리 구독자들한테만 무료로 전해드리고 있습니다. 이런 종목들은 상승장 시작한 지금 바로 사놔야 한다는 거, 이거 너무 당연하겠죠. 그리고 제가 말씀드리는 밈코인 이 종목도 삼만 프로 목표 향해서 흔들림 없이 올라갑니다. 어제도 정확히 팔십삼 퍼센트, 팔십삼 퍼센트 올라서 구독자들이 너무 좋아합니다. 자, 이 종목들 꼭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오사 팔사이공 번으로 문자로 숫자 일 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숫자 일 번을 문자로 빨리 보내주시는 분께 모든 정보 무료로 보내드리겠습니다. 구독자 여러분과 직접 소통하려고 하는 겁니다. 분석가 트레이딩샷이 공유한 게시물에 따르면 엑스알피는 작년 사월 팔일부터 이백 일 이동평균선 아래에서 거래되고 있는데요. 그럼에도 엑스알피는 현재 이천십팔 년 일월 이후 만들어진 장기 삼각수렴 패턴의 하단을 지지하고 있습니다. 사실 리플에 문제가 있고 가치가 없다면 삼각수렴을 유지할 수도 없고 가격은 휴지 조각이 됐을 겁니다. 그동안 시총 십 위 안에 들었다가 사라진 종목은 셀 수도 없이 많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오월에 무너진 테라와 루나를 비롯해서 이천십팔 년에 시총 오 위였던 이오스, 이천십팔 년 이전에 시총 십 위권이었던 대시와 모네로도 있었죠. 아, 라이트코인과 비트코인 캐시도 있었군요. 이 코인들 모두 한때는 언론에서 첨단 코인이라고 하면서 각광받고 급등했지만 결국은 어떻게 됐나요? 사람들의 기억 속에서 잊혀지다시피 했고 아마 모르는 사람도 있을 겁니다. 시가총액 상위권에서 사라진 코인들의 공통적인 이유를 보면요. 먼저 변동성이 큰 코인 시장에서 투자자들의 관심이 빠르게 바뀌면서 유동성이 줄어든 이유가 큽니다. 그리고 초기엔 혁신적인 기술로 보였지만 기술적인 한계나 확장성 문제가 있었던 코인도 많았죠. 또 해킹같이 보안 이슈가 생기면 투자자가 등을 돌리겠죠. 비슷한 프로젝트가 많았기 때문에 경쟁에서 밀린 경우도 있고 정부의 규제 때문에 거래 제한에 걸린 적도 있습니다. 그리고 테라루나처럼 프로젝트가 실패한 케이스도 있죠. 이런 상황에서도 리플이 이천십삼 년 이후 지금까지 시총 칠 위를 유지하면서 기술적으로 삼각수렴을 하는 모양을 만들 수 있었던 이유가 뭘까요? 그 이유는 단 하나. 시장이 인정하는 엑스알피의 가치와 기술적인 추세가 아직 살아있다는 겁니다. 분석가에 따르면 현재 사십인 엑스알피의 주간 알에스아이에 주목해야 됩니다. 역사적으로 이 수준은 최적의 매수 타이밍이었기 때문이다. 이후에 엑스알피가 이백 주 이동평균선을 돌파하면 엑스알피는 이렇게 폭등하게 되고요. 목표 가격은 최소한 우리가 알고 있는 이천십팔 년 삼 점 삼일 달러, 우리 돈으로 오천 원쯤 하는 가격을 아주 가볍게 뛰어넘게 됩니다. 지금이 바로 엑스알피를 매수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기입니다. 잠깐만요. 리플도 좋지만 요즘처럼 수익 내기 어려운 시기에 저가에서 올라오는 에이아이 추천 종목 하나 알려드릴게요. 지난 삼월에 이 종목으로 백칠십 퍼센트 수익 챙겨드렸는데요. 중요한 건 이거죠. 이렇게 기가 막히게 정확한 매수와 매도 시그널. 이건 우리 카톡방에서 실시간으로 나가는 자동 매수와 매도 문자 예시입니다. 매수 잡아서 매도해놓고 다시 매수 잡아서 매도해놓고 얼마나 정확합니까? 이렇게 수익 올릴 절호의 기회가 오늘 아침에 나왔습니다. 승률 구십구 퍼센트에다가 지금까지 성과가 팔백팔십 퍼센트가 넘거든요. 지금 여기 보시는 데이터는 제가 고칠 수가 없습니다. 모두 실차트거든요. 지금 이 종목에 들어가시면 백 번 들어가서 구십구 번 먹는다는데 요즘 같은 하락장에 안 들어갈 이유가 없겠죠. 지금 이 신호대로 하면서 에이아이 종목 사시는 우리 구독자들은요. 보세요. 저처럼 매일마다 업비트에서 하루에도 몇 번씩 수익금 출금합니다. 자, 이 종목 무료로 받아보고 싶은 분들, 그리고 이렇게 정확한 자동 매매 신호 받아보고 싶은 분들은요. 제 개인 번호 공일공 팔이오사 팔사이공 번으로 문자로 에이아이라고 적어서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제가 답장으로 에이아이 추천 종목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는 종목 영상 링크를 보내드리겠습니다.
리플 얘기 계속 이어갑니다. 리플 차트 보시면 단기적으로는 쌍바닥 패턴이 이렇게 만들어지고 있어서 상승 가능성을 더욱 높여주고 있는데요. 이거 그냥 쌍바닥이 아닙니다. 알에스아이와 함께 보시면 이렇게 알에스아이의 저점을 높이고 가격을 낮추는 divergence가 발생했죠. 이렇게 되면 상승으로의 추세 반전 신뢰도는 매우 높아집니다. 여기에 거래소의 xrp 공급량이 올해 일월 일일 이후 가장 낮은 수준인데요. 거래소 공급량이 줄어든다는 건 장기 투자자가 늘어나서 코인 가격이 오른다는 거죠. 분석가 크립토 에셋가이는 리플이 이더리움의 시총을 넘어설 수 있다고 보는데요. 그는 그 이유로 sec 소송 해결과 하반기 스테이블 코인 출시, 그리고 리플의 주요 금융기관과의 파트너십을 거론합니다. 소송이 해결된다면 저평가됐던 엑스알피가 단번에 일정 수준 가격을 회복하는 건 얘기 안 해도 당연하겠고요. 스테이블 코인 출시는 리플을 또 한 번 도약시켜줄 신의 한 수가 될 사업입니다. 요즘 스테이블 코인 시가총액 칠십 퍼센트를 차지하는 테더의 회계 이슈를 가지고 공격하는 곳들이 많아서 테더의 위상이 많이 흔들리고 있어요. 테더도 유동성이 많지 않은 블록체인을 위주로 사업을 일부 정리하는 상황입니다. 이런 때 송금 결제 코인의 절대 강자인 리플이 시장에 나서면 이 점유율을 그대로 흡수하겠죠. 여기에 리플의 주요 국가와 금융기관과의 파트너십은 최근에 거론되고 있는 브릭스페이와도 연결돼서 엄청난 파급 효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이 얘기는 오늘 주제와는 다르기 때문에 조만간 별도로 영상을 만들겠습니다. 이렇게 호재가 많은 리플을 할인가로 살 수 있는 이때 리플 없는 분들은 조금씩이라도 담아두시기 바랍니다. 나중에 이 영상 가지고 얘기할 겁니다. 오늘 업비트에서 리플 육백육십칠 원입니다. 저는 분명히 이 가격에 리플 사라고 했습니다. 영상 지금부터 박제하겠습니다. 자, 요즘 시장 오락가락해서 너무 대응하기 어렵습니다. 좀 내렸나 싶어서 사보면 다시 내리고 팔고 나면 또 올라갑니다. 참 어렵죠. 지금 알트코인은 일부만 빼곤 가격이 거의 오르지 못했습니다. 알트코인 가격이 내리다 못해서 알트 시즌의 경계 아래로 내려가 버렸죠. 반면에 비트코인은 이티에프 덕분에 잔뜩 오른 상태입니다. 비트코인 dominance, 즉 시장 점유율입니다. 비트코인도 오르지 못했지만 비트코인 점유율은 오르고 있어요. 이거 왜 그럴까요? 다른 코인들이 더 내린다는 얘기죠. 전문가들은 현재 오십사 퍼센트 수준인 비트코인 dominance가 연말까지 사십사 퍼센트까지 내릴 걸로 보는데요. 그럼 내린 만큼이 어디로 가는 걸까요? 이게 알트코인으로 가면서 본격적인 알트 시즌이 오는 겁니다. 그럼 도대체 어떤 종목이 오를까요? 제가 계속 강조하듯이 지금 유행하는 테마는 에이아이와 밈입니다. 요즘 시장이 조정기여서 대부분 가격이 조금 내렸지만 올해 상반기에 가장 수익성이 높은 코인이 어떤 건지 한번 보세요. 바로 밈하고 에이아이 코인입니다. 그리고 에이아이 코인은 이렇게 인기가 좋아요. 근데 이 코인들 사면 다 오를까요?
아쉽게도 내가 산 종목은 안 가고 남이 산 것만 갑니다. 자, 머리 아프게 고민하지 마세요. 여러분이 살 종목은 그냥 제가 딱 정해드리겠습니다. 그게 편하시죠. 여기 리플과는 비교도 안 되게 지금 급등하고 있는 밈코인이 있으니까요. 이 종목은 이렇게 완전 저점에서 에이아이 매수 신호 나왔고요. 일주일 만에 천 퍼센트 올랐다가 눌림 매수 기회 주고 다시 오릅니다. 다른 코인 다 내려도 이 종목은 아무 상관없이 올라요. 왜 그럴까요? 바로 세력이 관리하니까요. 자, 이 종목은 지난 일 년간 매수 신호가 두 번 나왔는데요. 그때마다 이만 이천 퍼센트, 만 칠천 퍼센트. 이 신호 나오면 기본이 만 퍼센트 이상입니다. 매수 신호가 나오는 것을 보니까 이번에도 오르는 지점이에요. 그리고 세 번째 매수가 나오고 보니까 이거 뭐예요? 대형 삼각수렴입니다. 이번 상승장에 맞춰서 올라가서 요 상단 추세선 돌파하면 얼마나 오를까요? 기술적으로 첫 번째 고점과 저점을 이은 상승분, 이게 여기서부터 올라가고요. 이만큼이 팔천이니까 이십이 더하기 팔, 삼십삼만 프로입니다. 부득이하게 이 종목 가격은 가렸지만 너무 저렴한데요. 급등 종목 딱 만 원씩만 부담 없이 들어가 보시라고 고르고 골랐습니다. 이래서 제 채널 구독하시는 거죠. 이거 업비트에 분명히 있고요. 올해만 벌써 네 번째 종목인데요. 한번 맛들인 구독자들은 이런 종목 달라고 지금 계속 요청이 오고 난리가 났어요. 이거 무슨 테마라고 그랬죠? 딱 한 글자로. 자, 밈, 밈 테마 코인입니다. 가격도 아주 저렴해서 이번에도 이거 딱 만 원씩만 사시면 아주 부담 없이 대박 날 것 같은데요. 자, 만 원짜리 삼만 프로면 몇 배 올라가는 거예요? 삼백 배 아닙니까? 요새 점심값 만 원 넘는데요. 만 원만 아끼셔도 여기다 넣으면 삼백만 원 된다고요. 오만 원 사면 얼마 되는 거예요? 천오백. 십만 원 사면 삼천만 원 버시는 겁니다, 여러분. 사실 요즘 돈 십만 원이 투자입니까? 어디 가서 놀아도 십만 원 넘게 들잖아요. 자, 여러분 보세요. 이렇게 좋은 각도로 이런 착한 가격 정말 오랜만입니다. 돈 버는 것도 다 때가 있죠. 인생 역전할 수 있는 마지막 기회가 온 것 같습니다. 이번엔 최소 삼만 프로입니다. 완전 인생 종목입니다. 지금 들어가야죠. 단돈 만 원 때문에 망설이다가 이만큼 올라와서 여기서 보고 나서 아, 들어갈 걸. 네 번째, 세 번째까지도 그랬는데 네 번째도 아, 들어갈 걸 하실 겁니까? 상승기 다 지나가요. 그러면 언제 돈 벌 겁니까? 생각만 하고 있으면 아무것도 얻을 수가 없어요. 여러분이 용기 내서 저한테 달라고 해야 제가 드릴 수가 있어. 일단 종목 받아놓고 나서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올해 일월 달에 추천드렸다가 단 이 주 만에 이 단위 좀 보세요. 육백만이에요. 육백도 아니고 육만도 아니고 육백만 프로 대박났던 이 종목. 이것도 밈코인입니다.
결국 이렇게 용기 내서 연락 주시고 저하고 소통하셨던 분들, 그분들만 수익을 얻어 가셨습니다. 여기에다가 거래소별로 먼지같이 저렴한 종목들, 하지만 폭등할 녀석들이 이렇게 리스트로 준비가 되어 있는데요. 이런 종목들 오르기 전에 지금 바로 사야 효과를 볼 수가 있습니다. 이 모든 종목을 자 무료로 우리 구독자들에게만 드릴 겁니다. 제 계좌 좀 보여드릴게요. 자, 이렇게 수익 좀 올려보고 싶은데 수익 내기 정말 어렵죠. 저도 잘 알지만 코인 투자라는 게 정말 하기 어려운 거예요. 그리고 혼자 하다 보면 잘 하다가도 초심 잃기 쉽습니다. 혼자 잘 하시는 분은 괜찮습니다. 하지만 간절하신, 정말로 간절하신 우리 구독자분들만 함께 하겠습니다. 지난 세 번의 기회 그냥 망설이다가 보내버린 분들, 이번엔 정말로 간절하신 분들, 그리고 이번 상승장에서 무조건 일어서고 싶다는 분들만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정말 인생 마지막 기회다 생각하시고 삼만 프로 오를 밈코인, 그리고 저가에서 오십 배, 백 배 오를 종목, 이거 서둘러서 받아보실 분들만 화면에 보시는 핸드폰 번호 공일공 팔이오사 팔사이공 번으로 지금 바로 문자 일 번 보내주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함께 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계속해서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